안녕하세요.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.
안녕하세요, 드림워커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오늘 하실 주식은 또 <laughs> 현대를 또 갖고 오셨네요.
네, HDC현대EP.
이번에 왜 갖고 오셨나요? EP.
오늘 9월 7일 토요일인데 지금 9월 6일 금요일까지 장이 엄청 안 좋았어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엄청 빡치는 거예요. 주가도 가지고 있는 주식도 다 떨어지고.
또 떨어질 건데.
아, 그렇지.
<laughs>
그래서 미국장도 저한테도 안 좋고 그래서 이 컨텐츠 준비하는 거 자체가 너무 싫더라고요, 사실은. 그래서 그냥 짧게 해야겠다. 그래서 좀 빡치는 가운데 9월 6일 주식 중에 움직인 애들이, 근데 의미가 있어요, 이 차트가.
자, 시작하기 전에 빡친 이유는 뭔가요?
네. 내 주식 많이 떨어졌으니까.
그래서 얼마 떨어지셨나요?
단위가 뭐 아주 100만 원 이상이에요. 예, 그 정도는.
알겠습니다.
어쨌든 이게 9월 6일 그 안 좋은 장 가운데 되게 피레치처럼 쫙 올랐었거든요.
네.
그리고 이게 한 방에 떨어졌으니까 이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은 앞으로 이런 주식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거예요, 사실은. 왜냐면 다들 많이 물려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조급하게 다 오르면은 아, 지금 애를 같이 물을 타든지 애를 좀 먹어야겠다고 달라붙어요. 근데 올린 애들이 좀 이거 다 수익 실현을 단타 치는 사람들이 금방 해버리거든요, 지금 상황이.
그렇죠.
이게 지금 개미들이 붙기 좋은 이유는 시총이 1,400억인데 되게 굉장히 가치주입니다. 지금 보면은 매출이 1조, 영업이 300억이에요. 현대가 그 HDC 그룹 자회사이기도 하고 분기 실적 나쁘지 않고 지금 배당도 140원이면 배당률만 이미 3%예요.
근데 현대치고는 또 그렇게 높진 않네요.
네, 그래서 사실은 그냥 장터기로 굉장히 좋고 주식하기로 좋은 주식인데 이런 거에 많이 당합니다. 너무 잘 알고 좋은 주식이다.
그래서 이런 거에 당한 사람은 당신이고요.
그렇죠. 아니 근데 이날은 저도 물려있는 게 너무 많아서 올라서 저도 좀 팔았어요. 왜냐면 수익 실현하려고. 그래서 지금 아마 지금 주가지수가 지금 2,500대니까 다음 오를 때까지 굉장히 많은 패턴이 지금 이런 일분봉으로 이런 패턴이 많을 거라서 사실 오르면은 그냥 추가 매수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, 제 개인적으로.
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. 내가 이미 수익이 꽤 많이 나 있는 상황이면 추격 매수해도 괜찮지 않나요?
아니, 떨리면 그러면 다시 그 수익이 없어지는 거와 마찬가지.
하지만 수익이 없어지면 손실은 아니잖아요.
아니, 그렇게 하면은 기회 비용의 문제긴 합니다.
<laughs>
차라리 이거 애를 하고 싶다면은 베팅을 하고 싶다면은 어차피 장 종가 있잖아요.
네.
종가 베팅을 해라, 차라리 그럴 바에.
종가 베팅.
예, 내려왔을 때. 근데 물론 저게 종가 베팅인데 미국장 떨어지면 다음날 예, 때 맞으면 어쩔 수 없어요, 그건.
종가 가리고 말. <laughs>
어쨌든 지금 차트 무섭습니다. 지금 생각보다 많이 올랐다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리고 근데 이건 좀 학습 효과가 필요한 게 HDC현대EP는 원래 이래요.
괜찮네요.
지금 보면은 항상 이렇게 오르면은 크게 오르면 무조건 그날 밀리고 떨어지는 애들이라서 사실 그전 차트를 봤으면은 아예 떨어지겠구니 많이 하는 사람들은 안 되겠다, 이거 왜 이렇게 오르지?
그렇죠.
다 팔지 사는 경우가 없어요.
근데 떨어졌으니까 사지 않나요?
아, 이제 사지. 사실 이제 떨어졌으니까. 근데 바로 사진 않고 한 일주일 뒤에 샀더라고 보니까. 뭐 차트가 그렇습니다. 지금 보면은 회사는 좋은데 월봉 보면은 정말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밀리지? 3년 동안 밀렸어요, 이게 주식이. 저도 그래서 한 3년 가지고 있었고 이거를 오를 때 사실 팔고 싶어요. 한 5천원만 돼도 이제 다 던져야겠다 그 생각이 드는 주식이긴 합니다.
근데 쉽지 않죠.
네. 그래도 약간 뭐 하는지 보면은 자동차, 전기/전자, 산업부문, 건설자재, 소비재 용도로 플라스틱 소재 공급하는 PO, 화학재에 뭐 들어간다, 뭐 이 정도.
주요 파는 거 PO, PS 건자재 부분 매출액이 있다. 그래서 자동차 내외장재 공급하는 거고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검정색 해가지고 가면은 뭐 PP compound, 폴리프로필렌, 옛날에 이거를 아마 HDC현대EP 다룰 때 PP compound부터 P, EP, PS 건자재 설명 다 했거든요. 예, 근데 사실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.
네, 했죠. 옛날에.
자, 오늘 설명하고 싶은 거는 그냥 딱 이 차트 모양 하나. 사실 아니, 살면 안 된다.
여기에 사람 맨 꼭대기에.
<laughs> 저기 막 물치듯이 올라갈 때 딱 10시에서 11시 넘을 때 직장인들 들어가고 싶거든요. 사실 이때 아주 지옥을 본다 진짜.
만약에 저 차트인데 어제 분명히 미장이 정말 좋았어요. 예를 들면. 그러면 어떻게 할 건가요? <laughs>
오히려 미장이 좋고 하면은 딱 모든 주식들이 저 차트 모양이 스타트가 그렇게 되거든요.
그렇죠.
사실 제가 그렇게 미장이 그러니까 최근에 미장이 안 좋다 좋다가 하면 안 좋다 좋다가 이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좋을 때 저런 식으로 많이 불타기처럼 많이 들어갔다가 지금 다 물렸어요 지금. 그래서 안 한 게 좋습니다. 아니 그러니까 2500대니까 저는 사실 지금은 보수적으로 많이 지금 마음의 상처 있긴 했어요. 지금 많이 떨어져가지고 보수적으로 안 하고 싶다.
그럼 앞으로 현대 EP 어떻게 해야 되나요?
4,300원 내려왔잖아요.
네.
사실 4,000대 초반이면 해도 돼요.
해도 된다.
왜냐면 배당률로 보나 실적으로 보나 여기 HDC가 뭐 회사예요? 괜찮습니다. 그래서 장투주로는 나쁘지 않다.
나쁘진 않다.
예.
그럼 좋나요?
괜찮다? 사실 그래서 빠져나갈 기회는 있어요, 얘는.
아, 그래. 그러면 우리 시청자들이 원하는 얘기를 해드릴게요.
예. 예.
이 주식 갖다가 50% 벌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한다면 얼마나 갖고 있어야 되나요?
전 2년에서 3년? 아, 왜냐면 얘는 이게 6, 7천 했어, 진짜.
2년에서 3년. 네.
제가 물 타고서 지금 <laughs> 그래서 그렇지 그때도 좀 했습니다. 그런 주식, 그러니까 포텐셜이 없는 주식이 아니라 과거에 이력이 있다.
그럼 향후 봤을 때 그 과거가 올까요?
올 것 같은데요? 이거 왜 실적이 나쁘지 않아요? 예, 괜찮습니다. 아니, 조단위 매출이에요, 매출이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묻는 게 그겁니다.
온다.
온다.
알 수는 없지만 올 수 있다.
올 수 있다. 몇 년이 걸릴지 모른다.
뭐 2, 3년에 한 번, 화학주 같은 경우는 2, 3년에 한 번씩 와요.
결국은 장기로 볼 수 있는 거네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장기로 보면서 가도 위험은 없다.
아, 그런데, 그렇게 맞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월봉이잖아요.
네.
그렇게 믿음에 한해서 10,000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4천까지 물린 사람이 한 10년, 지금 8년 됐네요. <laughs> 아예 투자의 책임 개인에게, 예, 그런 거지.
그럼 이제 반등할 때 된 거 아닌가요?
지금 월봉 차트를 먼저 보고, 아, 이게 과거가 이러니까 다시 10,000원 갈 수 있죠. 저기 2017년에 10,000원이었는데 가면 되지.
그렇죠.
영차에서 갈 수 있는 데가 6,000원대긴 해요. 사실 저도 6,000원대까지 목표로 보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어쨌든 길게 봐도 죽진 않는다고. 다리 안 가도 되네?
왜 저희 HDC 저 회장님께서 살리실 겁니다.
한강다리 안 가도 되네요.
여기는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마칠까요?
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통이었습니다.
드림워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